글쎄, 잠깐만. 잠깐만. 아, 많이 잡았네.
네, 안녕하세요. 맹구훈입니다. 저희는 이번에 영목항 갑오징어 다녀왔는데요. 먼저 가기 전에 날씨가 많이 추워졌거든요. 윈드파인더 어플 기준으로 중간에 이렇게 구름이 있잖아요. 회색깔. 그러면 춥습니다. 바람이 되게 쌀쌀합니다. 따뜻하게 입어야 되고, 윈드파인더 어플 기준으로 저렇게 해가 중간에 섞여 있으면 그때는 좀 햇빛이 뜨거웠습니다. 네, 아무래도 옷을 좀 따뜻하게 입어야 될 것 같아요. 어, 칠월 백조기 때 폭염 때 낚시를 한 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추워졌네요. 저희는 대천에서 이 해저터널을 통해서 이제 영목항까지 갔습니다. 한 십팔 분 정도 걸렸고요. 네, 다리를 지나서 오른쪽으로 가면 영목항이 나옵니다. 이게 다리를 지나서 영목항에서 제가 전경을 찍은 건데, 이 왼쪽 부분, 지금 영상에 보이는 저 중간 부분, 저기가 선착장입니다. 중간에 슬로프가 있습니다. 네, 방금 영상에서 말씀드린 선착장이고요. 어, 사람들이 여기서 줄 서서 이렇게 슬로프 있죠? 이 왼쪽에 배를 하나씩 이렇게 대주면은 이 밑에 탑승하신 분들 보이죠? 이 계단을 통해서 배에 이제 승선을 하게 됩니다. 저 계단은 물에 잠겼다 빠졌다 하기 때문에 미끄럽습니다. 조심해야 되고, 여섯 시 삼십팔 분 출항을 시작합니다. 어둡죠? 오늘 저희는, 어, 수박 tinsel, 그 tinsel 종류 제가 세 개 영상에 올린 거 있죠? 그거를 챙겨갖고, 그리고 뭐 에이제이, 세네, 뭐 요즈리, 야마시타, 온갖 거 다 챙겨갔습니다. 먼저 선상거치대를 저기다 거치해주고 물통 달아줍니다. 자, 오늘 자리는 선수 걸렸어요. 왼쪽에 여기 두 자리, 영상에 보이는 두 자리 걸렸고요. 채비는 보자. 에기 이 점 오, 저 에기 tinsel 세 개, 그리고, 어, 혹시 몰라 에이제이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가지 다 챙겼습니다. 자, 에이제이랑 수박 tinsel 저 세 개, 저기가 되게 핫합니다. 자, 출항 중이고요. 오늘 바다는 되게 잔잔합니다. 그래서 선수 자리는 파고가 이제 높을 때 막 멀미도 많이 하는데 오늘 낚시는 괜찮았습니다. 자, 채비는 끝났고요. 이제 포인트 도착하면 바로 낚시를 하려고 준비를 다 끝내놓은 상태입니다. 항상 이때가 제일 기분이 좋더라고요. 저, 저 하얀 파도, 파도라고 해야 되나요? 네. 오늘 날씨 바람은 되게 선선하고 좀 바람은 쌀쌀합니다. 여섯 시 사십삼 분 포인트 도착했고 낚시를 시작합니다.
자, 좋네요. 히트했고요. 자, 크기에 타코이카 백칠십 에이치구, 어, 첫 갑이 잡았고요. 감도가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쫙쫙 올려요. 자, 애기 수박 tinsel이죠. 텅스텐 봉돌 저희 처음 써봤습니다. 아, 감도 되게 좋다고 합니다. 네, 단순히 히트 영상이 아니라 어떤 에기에 얘네들이 자꾸 오는지, 어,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 영상을 이제 편집해서 올렸습니다. 자, 또 수박 tinsel이죠? 네, 올해는 수박 tinsel이랑, 어, tinsel류, tinsel류랑 에이제이 핫하네요. 자, 또 올려주고요. 백칠십 에이치 모델인데, 오, 감도도 좋고 초리대도 잘 움직입니다. 자, 또 수박 tinsel이죠. 포인트 이동을 해주고요. 오늘 파고는 되게 없어가지고 좋았습니다. 물때는 거의 무시, 무시 물때입니다. 네, 옷은 따뜻하게 입으셔야 돼요. 아, 전날 바람이 너무 좀 불긴 했는데 추웠습니다. 자, 또 포인트 이동하고 히트 해주고요. 저, 자, 쭈꾸미도 나오고요. 갑오징어도 잘 나오네요. 쭉쭉 올려줍니다. 자, 보세요. 또 수박 tinsel이죠? 제 수박 tinsel에도 살점들이 많이 껴 있었습니다. 저희는 수박 tinsel 저거 여섯 개 가져가서, 어, 밑걸림 포함해서 한 두 개 정도 날린 것 같아요. 자, 무빙을 해주고요. 쭈꾸미가 올라탔네요. 자, 또 포인트 이동해줍니다. 주변에 배들도 보이고, 어, 여기 view가 너무 이뻐가지고 이 영상을 넣었어요. 그죠? 네, 애자도 한 마리 잡아주고요. 저희는 원래 칠 점대 챔프릴을 썼는데 오 점대 바낙스 인쇼어 릴을 썼거든요, 이번에는. 아, 근데 칠 점대가 나은 것 같아요. 릴링을 하루 종일 해도 안 올라옵니다. 그리고 이걸 릴링할 때 갑오징어가 잡았나 안 잡았나 그 무게감 느껴지는데, 아, 기어비가 낮아서 안 느껴졌습니다. 자, 형광 tinsel 요것도 열일합니다. 요것도 좋았습니다. 자, 점심, 해복호 점심은 요렇게, 아, 진짜 얼큰하고 맛있었습니다. 다시 오후 낚시. 오, 씨알 좋네요. 자, tinsel로 잡았죠? 가지줄 단차도 보셨죠? 자, 참고용으로 보시고, 파고도 거의 없고 좀 쌀쌀하기는 했지만, 어, 낚시하기에는 딱 좋은 날씨였습니다.
자, 폭풍 릴링 또 해주고요. 어, 갑오징어 나왔는데 뭐 작은 거는 방생했으니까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그리고 릴링을 또 해주고 쭈꾸미도 나오네요. 어떤 포인트는 작은 갑오징어만 있고 어떤 포인트는 진짜 왕갑이만 있고 그래요. 이게 포인트마다 좀 다른 것 같습니다. 네, 영목항 갑오징어 낚시는 끝이 났고요. 사이즈 보세요. 큰 애들은 진짜 커요. 물론 영상이라 더 크게 보이는 것도 있지만 큰 애들은 진짜 큽니다. 쭈꾸미도 많이 잡을 수 있었고요. 갑오징어도 잡았습니다. 어, 전날 저희는 조과가 둘이 합쳐서 사십몇 마리 좀 넘었습니다. 쭈꾸미도 한 이삼십 마리 넘었고요. 자, 쭈꾸미는 두 팩에 나왔고 갑오징어는 다섯 마리씩 요렇게 나왔습니다. 저희 아이스박스는 오, 갑오징어 사이즈가 커서 그런지 꽉 차더라고요. 하지만 다음날 넘쳤다는 거. 자, 세 시 사십삼 분 입항했고요. 저쪽에 저렇게 내리는 시스템입니다. 조심해서 내려야 됩니다. 바닥이 미끄럽기 때문에 조심해야 됩니다. 저희는 다음날 출조가 오천항의 나폴리오였기 때문에 다시 다리를 건너 해저터널을 전, 지나서 저기 대천항으로 빠져서 오천으로 올라가 줍니다. 네, 영상엔 갑오징어 잡는 영상만 있잖아요. 자, 여기 보시면은 그 이연출 장원채비 뭐 운용법 영상 있잖아요. 이게 구 일 만에 조회수가 삼만 사천, 좋아요가 뭐 육백 개인가 오백 개인가 달렸는데, 이 영상을 보시면은, 어, 배에서 거의 중상위권은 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채비 단차 에기 운용법 이거 확인해 가지고 가시면 됩니다. 자, 다음 영상으로 또 뵐게요. 아, 윈드파인더 어플 요거를 거의 낚시하시는 분들을 많이 쓰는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지역을, 그 지역을 딱 정하면 이렇게 왼쪽에 시간별로 바람이 뭐 일, 이, 삼 미터 per sec 단위 바꿀 수 있습니다. 그렇게 뜨고 보통 칠에서 팔 이상이면은 선상 낚시는 취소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바람이 엄청 세다 보시면 됩니다. 칠에서 팔이에요. 그리고 저 밑에 뭐 max 이거는 그 시간대 최대 풍속이에요. 그 위에는 거의 평균 풍속인 개념인 거고요. 그리고 이 구름 모양 이거는 진짜 거의 일치합니다. 실제로 기온도 일치하고 이 영 점 영 미터 뭐 이렇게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파도의 높이를 나타내는 것 같아요. 보통 영 점 영에서 영 점 사까지는 괜찮아요. 근데 영 점 오에서 뭐 일 미터 이렇게 넘어가면 바이킹 탄다고 보시면 됩니다. 멀미 많이 합니다, 그날은. 자, 저는 그 정도만 보고 출조합니다. 네, 다음 영상으로 뵐게요.